오늘 우리 대표님과 나눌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원래 저희가 하던 코너들을 싹 다 치우고 대표님과의 통으로 한 시간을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구성은요.
음, 음,
아, 우리 예비님이 주식 투자자, 초보 투자자로서 갖고 있는 궁금증, 아, 대표님께 아, 대신 우리 주주님들 대신해서 전해드리는 시간 가질 거고요.
음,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우리 부형님은 전문 투자자예요. 전문 투자자지만 그래도 대표님한테는 한참 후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우리 경쟁자이기도 하죠. 음, 음,
<laughs> 우리 어, 전문 투자자로서도 여전히 또 궁금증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제 선배로서 조언을 또 해주시는 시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음, 음, 음. 네네. 재밌겠네요. 음,
예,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어, 우리 존리 대표님과의 이야기 보따리를
네.
음, 음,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벌써 이 투자를 하신 지 이 시간으로 치면 얼마나 됐다고 봐야 될까요?
음. 한 삼십 년? 삼십 년?
삼십 년.
네.
아, 처음 돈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신 건 어떤 계기에서 출발했다라고 해야 될까요?
돈에 관심 없는 사람 있어요?
아, 쿡 들어오시네요.
음,
어, 어, 그러니까 그거는 사람이 태어나자부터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예, 관심 많죠. <laughs> 예. 음.
특히 나 같은 경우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음,
아,
돈이 없었기 때문에 특히 미국에 갔을 때 저렇게 많은 빌딩이 있고 저렇게 많은 차가 있는데 저렇게 많은 집이 있는데 왜 나는 집이 없을까?
음,
나는 차가 없을까? 나는 많이 이게 그 관심을 갖게 됐죠.
그래요.
그래서 돈을 돈이 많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돈에 대한 관심과
음.
음, 음.
공부는 자연스럽게 예, 시작할 수밖에 없었네요.
그렇죠. 어, 왜 나만 돈이 없을까?
어허,
어,
음,
그래요. 그럼 우리 이제 예비님부터 우리 주주님들이 갖고 있었던 투자 초보자로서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들을
음,
네.
하나씩 하나씩 한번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네.
음.
아, 저는 사실 대표님이 원래 돈이 많으셨었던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어, 처음에, 아, 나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라는 그런 답변으로부터 시작이 되셨다는 게 일단은 굉장히 관심이 생깁니다.
음. 어, 그럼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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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돈이 없기 때문에 돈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이제 주식 투자를.
물론이죠. 어. 돈이 많은 사람들에 관심이 없어, 나는. 돈이 없는 사람 관심이
아, 그렇군요.
어, 가자.
없어.
아, 허세 한번 부려볼래?
아, 그러니까. 아, 그래서 대표님이 어쨌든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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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에 더 관심을 가지고 주식 투자의 그런 길을 시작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저처럼 이제 막 주식 투자를 시작하는 청년들 혹은 이십, 삼십 대 중에서 취업을 준비하거나 뭐
음.
음,
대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은요, 아직 빚이 있거나 빚이 있는데 투자가 뭐 주식 투자가 웬 말이냐 이렇게 얘기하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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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빚부터 청산하고 투자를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라고 하는데 그렇게 시작하면 주식 투자 언제 해?
음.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요즘
음, 음.
그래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영끌 해가지고 투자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네, 빚투도 많이 하고요.
예.
음, 좋은 방법은 아니죠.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그럼 빚을, 빚을 청산하고 투자, 투자를 해야 되나?
음. 아, 근데 빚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아니면 네, 그래서
예.
좋은 빚이 있고 나쁜 빚이 있어요.
음. 아, 그래요. 그 대표님께 사실 그 책에서도 말씀을 해주셨던 걸 제가 읽었어요.
어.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집을 이제 모기지라고 그러죠.
네.
은행에 돈을 갚아야 되잖아요.
음.
네.
그런 건 굉장히 이자율이 싸죠.
음.
그러니까 그거는 좀 뒤로 미뤄도 돼요.
음.
어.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카드값이 있다.
아, 네.
카드 빚이 있다. 아니면 백화점 카드 빚이 있다.
음.
그것부터 갚아야 되겠죠. 어.
음.
그 다음에 어, 그런 빚을 갖고 있다, 있었다고 치면 앞으로 그 갚은 다음에는 카드를 찢어버려야죠.
음. 신용카드를 없애라.
네, 신용카드는 없애야 돼요.
음.
이거 뭐 솔직하게 우리
음,
네.
예빈님은 지금 이십 대 후반이니까 아, 신용카드를 몇 개 가지고 계십니까?
예. 아, 저는 신용카드가 두 개 있습니다.
음. 두 개.
음,
아, 빚, 카드 빚이 막 이렇게 쌓이고 그 정도 수준은 아니죠?
네. 네, 그 정도는 아닌데요.
네네.
이제 없애야겠습니다. <laughs> 잘라야겠네요.
음, 음,
<laughs> 근데 사실 젊은 친구들 같은
<laughs> 네.
음, 음,
경우 어, 요즘에 이제 아, 카드를 한두 개 쓰다가 자기가 이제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세 개, 네 개 이렇게 가져가다가 카드 빚은 쌓여 있는데 또 주식 투자는 요즘에 더 해봐야 되겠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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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지금 그 부분을 지적을 하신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카드값을 먼저 갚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아,
왜냐면 이자는 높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어, 내가 주식 투자를 통해서 하는 거는 꾸준하게 버는 건데, 어, 이 이자는 굉장히 나를 숨을 막히게 하거든요.
음. 네. 예. 예, 예.
그, 그 속도가 더 빨라지죠, 빚이.
그래서 제가 신용카드를 써버릇 해보니까 느낀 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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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용카드가 결국에는 뭐 할부나 무이자 할부의 혜택 뭐 이런 것들 달콤함에 사실 속아서 처음에 이제 써버릇하고 당장 보여지는 어떤 또래 친구들과 이렇게 비교했을 때 어떤 뭐 명품이라던가 보여지는 것들 때문에 그것 때문에 쓰게 되는데 이게 한도 끝도 없이 쓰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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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안 되겠다. 그거를 생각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겠구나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그 빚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진짜 쓰기 시작하면.
왜냐하면 내가 이제 월급이 올라갈 때쯤 되면 카드 limit을 약간 올려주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계속 빚에 허덕이라.
네.
네.
이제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그런 때문에 빚 번도 갚는 게 낫죠.
좋습니다.
음.
그러면 저희 이제 우리 예빈님의 이 나이대 얘기도 들어봤으니까 부영님하고 저희 나이대 삼십 대 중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같은 경우
음.
음,
요즘 이제 저희도 뭐 대출 받아서 전셋집에서 살고 있고 또 아, 부동산을 해야겠다 보니까 어, 집은 이제 한 채 마련하려고 은행 빚을 엄청 끌어다가 썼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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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빚을 저희가 이제 상환하면서 요즘에 이제 다 주식 투자들을 하는데 그 빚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어, 우선순위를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음. 아, 그러니까 집을 살 때 빈 집, 빚은 나쁜 빚은 아니거든요.
아,
음.
왜냐면 이자율 싸고,
음.
예.
그다음에 내가 갚아가면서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생긴 빚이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카드 같은, 크레딧 카드 같은 경우는 내가 가난해지려고 노력하는 거거든요.
음.
어, 자기도 모르게 나는
아.
예.
네.
조금이라도 더 가난해질 거야. 그래서 그렇게 노력하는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빚, 근데 어, 이거는 이제 은행에 진 빚이잖아요.
네.
그렇죠.
갚으면서 조금씩 내 집의 지, 지분이 올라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 갚으면서 소비를 통한 빚이 아니고 내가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생긴 빚이니까 좀 낫죠. 그건 좀
네.
음, 음,
미뤄도 되죠. 이자율이 싸니까. 예.
근데 이제 워낙 뭐 부동산 같은 경우도 이제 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 가격이 지금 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뭐 저희가 이제 아침마다 방송을 하면서도 이야기했지만 everything rally. 그래서 자산 가격 상승 현상을
음,
음,
저희가 이제 목도한 상황에서 어, 이 부동산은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 이 부분을 한번 좀
음. 안 할, 왜 안 할 수가 없죠?
어,
대표님하고 냉정하게 한번 짚어보고 싶었어요.
음,
부동산보다 주식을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많이 하셨었잖아요.
음, 음, 음.
저희 방송에서도 그런 걸 많이 책에서도 봤는데.
가장 간단하죠.
예.
<clears throat> 내가 부동산을 삼십 평짜리 집을 샀어요.
예.
근데 부동산 일을 해요, 안 해요?
부동산 안 하죠.
음,
안 하죠.
예. 부동산.
부동.
삼십 평이 그냥 십 년 지나도 삼십 평이죠.
음,
예.
더 낡죠.
음,
음.
그러니까 가치가 계속 떨어지는데 가격만 올라가죠.
음, 음.
가격이 왜 올라갈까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올라가는
네.
음.
거거든요. 근데 주식이라는 거는 왜 나- 내가 어떤 회사 주식을 샀을 때는 예를 들어서 매출액이 올해는 뭐 오천억이다. 내년에는 육천억이 될 거거든요.
음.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회사 가치가 그걸 반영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일하는 돈이죠.
음.
근데 국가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될까요? 기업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기업에 투자하는 거죠.
기업이요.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당연하죠.
<laughs>
우리 개인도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근데 사람들은 왜 부동산에 저렇게 집착하는 이유는 어, 착시 현상이에요.
음.
아, 역시 부동산은 안 속여. 땅은 안 속여.
아, 그거예요.
어, 그래서 어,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무조건 올라.
예.
음,
그건 인플레이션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아.
음,
근데 스스로 내 자산이 일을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아마존에 투자했다. 삼성전자에 투자했다. 이십 년 지났더니 어떻게 돼요? 백 배, 이백 배 됐죠?
아,
예.
부동산은 그렇게 안 오르죠.
음.
음,
스스로 일할 수 있는데 투자하는 게 어, 현명하고 집은 또 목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음,
갑자기 오늘은 뭐 대문만 사야지. 내일은 뭐 저 안, 아, 아, 안방만 그렇게 안 되잖아요.
뭐, 저 중간 빵, 안방에 문만 사야지.
근데 주식은 내가 오늘 어, 사 먹을 거 안 사고 그 다음에 놀러 갈 거 안 놀러 가고 어, 디즈니랜드 놀러 가려다가 안 가고 그걸 디즈니랜드 주식을 산다든가.
예. 음.
음.
그러면 너무 재밌죠.
아니,
아,
네.
부형님, 어때요? 솔직히 공감되는 말씀이신지요?
아, 저는 너무 공감되죠.
그래요?
네.
어.
아, 왜 나는 그게 그렇게 안 되지?
<laughs> 부동산.
공감이 안 돼요?
아, 아니, 공감은 되지만, 어, 대표님 이런 게 있어요.
음,
심리적으로
음.
심리적으로.
저항선이 있는 거죠.
음.
아,
내가 갖고 있는 지금 집을 팔아서라도, 어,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저는 주식 투자를 못 하겠는 거예요. 왜?
어,
아직, 아직도 안 해요?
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방송한다며.
예, 방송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는 거 정말 많아요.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도덕적인 문제예요.
예. 아, 그렇습니까?
어.
어,
예.
아침에 주식 방송 하잖아요.
음.
예.
근데 계속 안, 투자 안 한다?
어, 오히려 또, 어, <laughs> 중립을 지키기 위해서.
그거는 굉장히 비도덕적. 중립이 아니지.
<laughs> 예.
그거는 사기지.
어, 사기,
아, 그렇습니까?
어.
오.
어,
사람들한테 투자하라고 그러고 자기는 투자 안 하는 건 사기지.
아, 전 투자를 권유하진 않아요.
어,
객관적인 방, 관점에서.
아니, 근데 어째,
음.
예.
아니, 이거 객관적일 수가 없죠.
예.
어,
이거는 패션이 있어야 되고
음.
아.
사람들한테 이거 안 하면 바보다. 이거 해야 된다.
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설득력이 있죠.
그렇습니까? 어, 오늘 지금 대표님하고 저하고,
오늘 우리
어, <laughs> 대립관계가.
어, 굉장히 좀 첨예한 부분에서 이게 좀 솔직한 얘기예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도 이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칠 년 전에 메리츠에 와갖고 제일 놀랐던 게 우리 펀드 매니저들이 투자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음.
아,
예.
나는 기절을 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어.
음,
우리 고객들한테 투자 안 하고 그러놓고 자기 투자 안 하고 있다?
어.
음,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문제점을.
음,
예.
그래서 우리가 강제로 투자하게 했고요.
음.
좋습니다.
퇴직연금 강제 투자하게 됐고 해피할까 해피하지 않을까?
예. 아.
직원들이
예.
아, 아, 지금은요?
엄청 해피해요. 어, 그럼요.
어.
내가 강제로 했거든요.
근데 퇴직연금까지 투자를 하게 하셨어요?
퇴직, 음. 퇴직연금이야말로 투자해야죠.
아, 예, 예, 예.
디비형, 디씨형 이런 게 있어.
알죠, 알죠. 이제 막 저도 알기
<laughs>
음. 그러니까 그게 난 너무 놀란 거예요.
시작했습니다.
예.
어,
한국이 선진국인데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을까?
예. 어.
자기 퇴직연금이 어디가 있는지를 모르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을걸?
어,
솔직히, 어, 전 직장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는데, 어, 제 퇴직연금 디씨형으로 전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렇게 점검하진 않거든요.
어,
집이 엄청 부자예요?
아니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laughs> 어리석은, 어리석은 사람의 대표주자.
그러면 아니 아니 어리석은 게 아니라 어, 그만큼 이, 어, 내 그 노후라든가 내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예. 예. 그렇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음,
예.
주위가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음,
맞아요. 제 나이 때 주위에 다 그래요.
그렇지.
그냥 집 한 채만 있으면 되지 뭐.
그러니까
약간 이런 생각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음.
예.
그 질병이에요.
어.
아, 질병.
음.
고쳐주십시오.
그 질병이에요. 그리고 근데 스스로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 메리츠 펀드 오늘 가입하시고 가세요.
예. <laughs> 야, 역시 대표님이다.
아, 마케팅까지 하셨습니다, 지금.
아, 역시. 네.